일단은 최근에 제가 폼이 좀 올라오기도 했고 루트를 지금 괜찮은 거 제가 하나 짜놓은 것도 있고요. 이게 약간 좀 맞물려서 지금 다이아 1 63%까지 올렸고요. 일단 오늘 가볍게 좀 데미갓 도전해 보겠습니다.
약간 쓸만해 보여. 안 그래?
아이 가, 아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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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가.
좀 쉬자고.
아이 그냥 가 친구야. 안 건드릴게.
이게 이번 일인가?
진짜 줄 알았냐?
떨어져 보지.
아, 도망가. 아, 여기서 진짜 보내주자 이거.
여긴 불나지 않겠지? 좀 쉬자고.
진짜 곱세네.
무리했어.
궁 없어서 그냥 보낼게요. 제법인데? 아. <clears throat> 초반에 윌리엄이 그렇게 센 건 아니어서 쫄 필요가 전혀 없어요.
좀 쉬자고. 무리했어.
안 오는 것 같긴 해요. Good. 이거 늑대에서 미스릴 나오면은 지금 바로 바꿔주면 되긴 해요. 저 굉장히 미갑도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야, 갑자기 카톡 로그아웃 뭐야 이거. 누가 내 카톡에 접속했나? 어?
올맹이.
아니 진짜 말하는 대로네. Good.
신부님은 안 계시나?
저 먹는 거 방해하긴 해야 되거든요. 뒤에 일단 시야 먹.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난 집중해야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떨어져 보지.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같네.
조금 더.
난 집중해야지. 어쩌겠어. 나나 놀아야지. 난 집중해야지. 숲이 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아, 좀 아쉬운데. 씨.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위로, 위로.
운이 없는 친구네.
옷이 찢어졌네요. 찾으시는 집 있으세요? 달려볼까?
빠!
한 발을
안 계시나?
빠르지? 튼튼한 실이라고.
동작 그만!
나이스, 나이스.
일처리는 신속하게.
얀하고 1대1이거든요? 야, 끝났다. 자, 얀, 어디냐? 아니, 아, 큰일났다. 얀 저거 먹었다, 저거 지금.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숲이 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뜻이지.
아, 못 막아, 못 막아.
손님 맞이가 영 아니네. 집중해야지.
됐어, 됐어. 숙작 16 찍었다. 할만해, 이러면.
もうすぐ臨時セーフゾーンが活性化されるぞ。
와, 야, 에바지. 아이.
도망가도 소용없어.
제발, 제 저거 팔에서 스카디 그런 거만 좀 안 되면 되는데, 오토함즈.
동작 그만!
와, 이동속도 4.9 미쳤네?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와,
도망가도 소용없어.
와, 딜, 씨. 아니, 오바야.
동작 그만!
아니, 저 괴물을 어떻게 이겨요?
아직 멀었어. 도망가도 소용없어.
臨時セーフゾーン完了。セキュリティコントロール周辺で決着をつけよう。
집중해야지.
生存者が死亡した。連続キルだ。
쉽지 않은 결과지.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너무 세다.
어디 어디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 도망가도 소용없어.
내 거야.
겉만 화려한 집
싸운다, 싸운다.
동작 그만! 맞아. 아직 멀었어. 도망가도 소용없어.
알았어, 나 갈게. 쟤 이속이 몇이냐? 3.91.
난 집중해야지.
잡힐 것 같은데, 이거 잘못하면은.
손이 아래거리는데 월척.
좀 보자.
레녹스 비앙카 상대로 할만한가요? 할만하죠. 왜 안 할만해요?
좀 쉬자고 무리했어.
CC 끄는 게 당연히 있는데. 아, 근데 약간 이것도 파일럿 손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해요. 아, 이거 궁 있었으면은 잡았겠다, 저거.
겉만 화려한 집을 조심해야 해.
아, 궁 좀 아낄 걸 그랬네, 이거. 씨.
뭐든 챙겨야지. 그냥 할 일을 한 거야.
이번 판 진짜 역대급으로 망했다. 이거 어떡하냐?
生存者が死亡した。
일단 혜진이한테 잡힌 비앙카. 이거 아직도 로지 기다리고 있으면 그냥 죽어줄게요. 야, 인정한다, 그러면.
다들 뭐하나 좀 보자고. 아직 멀었어. 살아남으려면 냉정해져야지. 뭐든 챙겨야지.
청갑옷이라도 입을 걸 그랬나? 와, 진짜 인정이다, 너는.
도망가도 소용없어.
미친 새끼세요?
동작 그만.
ここで一人脱落だ。
난 조심해야지.
生存者が死亡した。
야, 케이 줬잖아. 살려줘. 아, 그 나이스. 그래, good.
많이 선선하네.
뭐야, 이걸 여기서 안 먹어? 그럼 여긴데? 아, 아니네.
진짜 호의는 조심해야 하는데.
야, 진다. 야, 막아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씨. 루미아 섬에 재앙 떨어진다. 안 된다.
다들 뭐하나 좀 보자고.
야, 근데 진짜 아무도 안 막아?
난 집중해야지.
아이고.
아, 난 금방. 좀 쉬자고 무리했어. 도망가도 소용없어. 아직 멀었어. 민물고기는 다 좋은데 흙냄새가 문제야.
프로미넨스.
보스가 이걸 봤으면 뭐라고 했을까?
일단 프로미넨스 가고. 야, 이걸 내가 먹네. 이거 나머지 다 근거리여서 내가 다 쫓아낼 수 있거든요. 막공구 때. 어차피 지금 억지로 킬 내려고 하면은 애들 사운드 듣고 지금 다 오거든요. 아까 내가 억지로 킬을 내기보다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지 다 먹어야 돼.
내가 죽이고 이게 미끼인가?
맞아, 이거? 이거 지금 물몸이에요. 지금 방어력 62밖에 안 됨. 이거 물몸임, 이거 지금 다. 아, 얀하고 제일 싸우기 싫은데, 지금 다. 아, 얀하고 싸우면 안 돼.
좀 쉬자고 무리했어.
지금 내가 싸울 거면 캐시나 얘네 둘이 싸워야 되는데 얀하고 절대 싸우면 안 돼. 지금 얀하고 싸워도 난 이길지 모르겠어.
이야.
질 것 같은데 얀이 여기 셋 중에서 제일 세긴 하거든요. 캐시가 제일 좋다, 나는 싸울 때.
もうすぐ臨時セーフゾーンが活性化される。
그냥 이렇게 좀 몰아낼게요.
이게 이번 일인가?
아, 그냥 궁 박아버릴까? 정치 걸어버릴까 그냥 내가? 얘 안 죽여버리게? 못 내려오게 좀.
내 맛에 개구리 같네.
그냥 궁 걸어놔봐. 2타 맞았으면은 됐을 것 같은데 안 되네. 어차피 40초나 남아서 금방 돌아요?
다치지 말자고. 서러워.
난 천천히 해도 돼. 일단 끝났고 위클라인. 이거 몸 안 보여줄게요. 위클라인 안 끝났다는 느낌으로 약간. 보이지 않는 검이 가장 무서운 법이거든요. 자, 싸워라. 지금 한번 가볼까? 그냥 가면 딱이다.
이게 이번 일인가?
아이고.
나는 소용없어. 나는 소용.
뭐지? 주작 챙기려다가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지제.
일은 끝났고.
아이고. 아니, 이거를 그냥 대놓고 주작을 챙기려고 하네. 안 되지. 오케이, 좋습니다. 야, 이러면 나 이터 아니야? 아니, 이터랜다. 지금 데미가 승급전 아니야? Good.
맛이 좋은데?
파운드 케이크 아닙니다.
여긴 신기한 게 많네.
술빵입니다, 이제부터. 이게 어떻게 술빵이야, 근데?
이런 데서 자주 손이나 좀 풀어볼까?
바뀌어서 더 좋아요, 이제. 음식이 처음부터 이제 600짜리 4개 엄청 든든함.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
모카빵도 나오긴 하거든요, 고주가 가면은.
아니야, 나도 이런 거 할 줄 안다고. 떨어져 볼 수.
무빙으로 피했죠. 잡았다, 이거.
떨어져 볼 수.
이게 가끔, 뭐지, 무빙 잘 치면은 알렉스 이거 도발 피해짐.
살다 보면 이런 일도 하는구나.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우리 애들처럼. 손맛이 좋은데 살아남으려면 먹어야지.
80까지 만들고 이거 잡으러 갈게요. 어! 좆됐다.
겉만 화려한 집을 조심해야 해. 떨어져 보시다.
生存者が死亡した。
나이스.
엄청 아플 거야.
次の禁止区域が決まったぞ。
나쁜 생각 말라고.
팔찌 다시 찾아야 되네.
소리가 울리네.
生存者が死亡した。次の禁止エリアが指定された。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긴 신기한 게 많네. 거리가 망가진 걸 보면 쓸쓸하단 말이지.
아, 친다. 씨발, 리오한테 주면 안 된다. 안 된다. 리오한테 주면 안 된다. 리오는 안 된다.
민물고기는 다 좋은데 흙냄새가 문제야.
현우?
生存者が死亡した。連続キルだ。
어우, 달다. <laughs> 달다.
生存者が死亡した。
와, 이겼네, 수아를.
あと5人しか残っていない。
뭐하냐, 좀 보자고.
제 키템이 좀 무서운데?
숲이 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뜻이지. 도망가도 소용없어. 많이 아플 소용없어.
ここで1人脱落 だ。
와, 씨발, 존나 세다.
나쁘지 않.
아, 이거 씨. 아, 너무 방심했나? 아, 저 사람 새끼만 만나면 맨날 지네. 아, 아무튼. 아, 무서 없는 거 존나 크네, 씨. 아, 족같다, 진짜, 씨. 아무튼, 승급?